아, 이 주 만이네?
아이고.
이 주 만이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찬빈파파입니다. 아, 진짜 강원도에 오랜만에 폭설이 왔습니다. 지금 오늘 저녁부터 내일 아침까지 삼십 센티미터가 없는 폭설이 온다고 하고, 또 오늘 마침 토요일이라 또 어, 밤늦게 그냥 지날 수가 없어서 밤늦게 우리 한양임 데리고 이쪽 그 대관령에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선자령 가지 않고 어, 능경봉으로 갈 겁니다. 지금 저 앞에 보시면 어, 나무들이 완전히 눈이 덮여 가지고 상고대처럼 껴 있어요. 내일 아침에 모습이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짧은 코스지만 부지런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고고! 구름 포기.
아, 아, 상고대가 쫙 피기 시작했어요.
아, 아, 멋있다, 야.
아, 야, 네, 어, 어? 밤에 올라서 진짜 멋진 모습은 보여드릴 수 없는데 딱 보기만 해도 지금 여기 대관령에 안개가 엄청 껴 있거든요.
어디서?
그래서 나무마다 완전히 상고대가 폈어요. 아, 올라가시죠.
아,
아, 아무도 없는 깜깜한 능경봉 길을 사장님하고 둘이 랜턴 켜고 걸어가고 있어요. 야, 걸어가는 길에 양 옆에 있는 나무들에 하얗게 상고대가 껴 있어서 이거 보세요. 와, 후레쉬 랜턴으로 비치니까 완전히 그냥 내일 아침에 진짜 엄청 멋있을 것 같아요.
어. 완벽한 상고대.
또 지금 어마어마하게 안개가 껴 있거든요. 그래서 아, 내일 아침에 기대가 됩니다. 예, 눈도 아, 밤새 좀 많이 내렸으면 좋겠어요. 아, 아 좋다. 아, 힘들어서 좀 쉬고 있습니다. 아, 왜 우리가 편한 스포츠 냅두고 이런 거 하죠? <laughs> 어우, 하나님 땀나는 거 봐, 머리에. 지금 <clears throat> 기온이 그렇게 낮지가 않아요. 한 영하 한 이 도 정도? 예, 그래서 아, 땀이 많이 나요. 그 대신 이렇게 엄청 춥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바람도 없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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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약간 그렇게, 예, 추운 밤은 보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능경봉은 그나마, 아, 오르기 쉬운 산이라, 아, 조금만 고생하면, 아, 헬기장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후. 어, 뒤에 보면 상고대가 쫙 펴 있어요. 그죠? 야, 아, 좀 밝은 낮이면 더 멋있을 것 같은데 내일 아침에 멋진 모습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좀 가파른, 아, 오르막길 시작되고 있습니다. 좀 오르막 치기 전에 잠시 쉬고 있어요. 어. 아, 아, 능경봉 예전에 낮에 왔을 때보다 밤에 오니까 어, 길이 더 길게 느껴지는 거 있죠. 그리고 또, 또 완전 새롭네요. <laughs> 밤에 오니까. 아, 그래도 우리 야등이라도, 아, 같은 동무가 있어서, 아, 무섭지 않고, 아, 외롭지 않은 것 같아요. 만약에 이 길 혼자 온다 그러면 <laughs> 살 떨리지, 그죠? 야등. 야.
동무?
동무?
동무 기대시오?
아, <laughs> 동무?
동무 기대시오?
날래 가시자우요.
날래 값세?
<laughs> 날래 갔세. 아, 점점 고도가 올라갈수록 상고대 두께가 엄청 두꺼워지고 있어요. 뭐야, 보세요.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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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나무. 아, 야, 아, 진짜 나무에 맺힌 상고대가 하얀 사슴뿔들 같아요. 야, 아. 아, 여기 헬기장인데요. 텐트 무지하게 많네요. 아, 쉘터 씨. 아, 저렇게 떠들면 안 되는데. 야, 텐트가 빼곡합니다, 헬기장에. 야.
우와, 지금 올라오시는 거예요?
네네네. 저 앞에 출장에 있나? 앞에 좀 보자. 아, 안녕하세요.
없어, 없어, 없어. 와, 저 쉘터 아주 난장입니다, 난장. 아주 옆에 사람들 잠도 못 잘 것 같아요. 조용한 데로 가야겠습니다.
그냥 요, 이쪽 넘어가면 있다고 하지 않았어?
아, 네. 정상에, 정상 넘어, 정상 넘어서까지는 안 가봤지.
어. 아직 정상이 아니잖아.
예. 네. 근데, 야, 저 헬기장 완전 만석에다가, 아, 대형 쉘터 안에 아저씨 나이 많으신 분들 같은데 엄청 떠드십니다. 야, 씨, 옆 사람들 잠도 못 자고 <laughs> 나와 있어요. 야, 씨. 어, 백패킹 왔으면 조용히, 어, 소곤소곤 하거나, 하거나 주위에 사람들 있으면, 어, 에티켓을 좀 지켜서 있어야 되는데 다니다 보면 진짜 개념 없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다고 싸울 수도 없고. 에휴, 산에 왔으면 조용한 시간 보내도록 해야 되는데
이 위에도 있는데?
지금 에?
이 위에도 있다고.
어, 좀 정상적으로 지금 조금 더 올라와 보고 있습니다. 예.
불빛이 있는데?
좀 조용한 자리 있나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능경봉 정상 올라왔는데요. 여기도 쉘터하고 텐트가 있습니다. 후. 세 동, 네 동. 예. 아, 여기 등산 표지판 뒤에도 텐트 칠 데가 있는데요. 가볼게요. 아, 자리가 없어야 되는데. 사장님 일로 오세요. 아, 아, 여기도 텐트 한 동 있네요. 여기가 명당인데 저기 여기 원래 텐트 칠장인데 하나 있, 사람이 쉬고 있어.
아, 아, 아침에 일어났더니 완전 하늘은 곰탕이에요. 곰탕이고 상고대는 아직 그 멋지게 피어 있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한 일곱 시, 여덟 시쯤, 아, 여덟 시쯤 된 것 같아요. 우리 한양님 저보다 더 일찍 일어났어요. <laughs> 더 일찍 일어나가지고 뭐 아홉 시에 <clears throat> 일어난더니 하시더니, 일어난다고 하시더니 더 일찍 일어나서 상고대 찍고 있더라고요. 아, 와, 이거 보세요. 와, 멋지다. 에? 참, 야, 어? 태기산에서 아쉬웠던 상고대를 능경봉에서 아, 마음껏 보고 있습니다. 아. 짠, 짠, 스프라이트 한 잔. <laughs>
역시 카스 한 잔.
어우, 시원해. 입니다. 해가 떴는데 해가 뜨자마자 아, 아까운 상고대가 막 떨어지고 있어요. 야, 정말 이쁜데요. 그리고 앞에는, 능경봉 앞에는 쫙 운해가 깔렸습니다. 야, 아, 드론을 챙겨왔는데 조종기에 그 잭을, 아이폰용 <laughs> 잭을 꽂아놓고 핸드폰은 안드로이드로 들고 와버렸어요. 아, 저때 태기산 갔을 때 아이폰으로 찍는다고 바꿔, 바꿔서 꽂아놨는데 그걸 모르고 그냥 가져왔네요. 아, 정말 아쉽습니다. 아, 우리 하나님이 더 아쉬워하는 것 같아. <laughs> 야, 짐 다시 다 챙겨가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야, 그 날씨가 기온이 많이 높아서 막 짐 싸는데 막 위에서 머리 위에서 상고대가 막 떨어져요. 예, 그래도 아직까지는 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예, 내려가면서 아, 멋진 상고대 모습 아, 좀 찍어 보도록 할게요. 예. 아주 빼곡하게 있었던 어, 헬기장입니다. 야, 많은 분들이 아, 철수를 다 하셨네요. 아,
여긴 좀 나왔네.
아, 여기 많이 남았어. 야, 야, 완전 상고대 터널입니다. 상고대 터널. 야, 끝내줍니다. 끝내줘. 야, 아, 멋지다. 와, 와, 멋지다. 야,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야, 햇빛이 안 드는 데는 아직 상고대가 그대로 남아 있어요. 야, 우와, 야. <laughs>
Deep within, here we go. But somehow I'm caught in the middle. Is this the end before we've even begun? Should I work against the flow? A drop in the ocean so endless. Reaching for our moments miles above. I just need one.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Hold my breath, looking up. Life moves in waves, it keeps changing. Catch a glimpse Of what was you and me, it's gone again. Sinking in, back on the shore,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Close my eyes and feel you hold my hand just like you used to back then. These hopes dance high like sparks before they go out.
와우. 아, 진짜 카메라를 끄지를 못하겠어요.
But in that second, you're still mine.
끄지를. 네? 내려가는 곳곳마다 다 멋있어요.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아, 여긴 또 약간 안개가 껴있네요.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I know I'm floating on this dream, but soon comes morning. For now I'll embrace our wondrous sea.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아, 능경봉에서 무사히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아, 차에다 가방 내려놓고 차에 또 썰매가 있거든요. <laughs> 썰매 가지고 선자령 쪽에 올라가서 신나게 썰매를 타고, 아, 서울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어, 썰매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Falling stars, a lovely start.
아, 다른 분들 <clears throat> 하산하실 때 저희는 썰매 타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위에서부터 썰매를 탈 예정이에요. 아, 아까 방금 전에 한번 타봤는데 겁나게 잘 나가요. <laughs> 아, 한양님하고 어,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각자 텐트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아, 한 시 사십오 분 정도 됐어요. 새벽. <laughs> 많이 늦었습니다. 워낙에 저희가 집에서 출발한 시간을 늦게 출발해가지고 한 다섯 시쯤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도착하니까 한 여덟 시 이십 분 정도 되더라고요. 딱 그 여기 대관령 목장 들어오면서부터 완전 안개가 꺼-, 껴가지고 처음에 그 목장 주차장 들어온 입구도 잘 안 보일 정도로 안개가 엄청 꼈더라고요. 그래서, 어, 주차를 하고 나서 짐 챙기고 한, 한 거의 아홉 시, 여덟 시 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사이에 아, 등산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야등으로, 간만에 야등으로 한양임하고 능경봉을 올라왔는데요. 능경봉 자체가 그렇게 힘든 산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낮에 올라오거나 초보 백퍼, 초보분들이 어, 수월하게 <clears throat> 그 오를 수 있는 그 그런 낮은 산이에요. 그래서 올라오면서 예전에 작년에 그 선자령 갔다가 낮에 한번 그 박배랑 안 메고 <clears throat> 등산으로 해서 올라왔었는데, 그땐 낮에 올라왔을 때 느낌하고 밤에 올라올 때 또 느낌이 아, 많이 다르더라고요. 아, 그리고 올라오면서 그 지금 안개가 많이 껴서 그런지 상고대가 아, 많이 꼈, 꼈더라고요. 그래서 올라오면서 아, 눈이 아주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지금 안개가 많이 끼고 지금 바깥에는 어, 싸래기 눈이 좀 내리고 있어요. 그 일기예보에서의 어떤 어, 그 영동 산간 지역 어, 폭설은 아닌 것 같다. 폭설은 아닌데 워낙에 눈이 또 많이 쌓여 있고 또 싸래기 눈, 눈이라도 밤새 아, 내린다면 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눈이 많이 안 오더라도 내일 아침에 어, 환했을 때, 날이 밝았을 때 보이는 상고대 모습이 아, 무척 기대가 됩니다. 방금 전에 <laughs> 어, 제 거 피츠로이 텐트 문 열어놓고 <laughs> 한양이하고 저하고 그, 어, 태풍 사진, 어, 아주 인스타에 올릴 사진 엄청 많이 찍었어요. <laughs> 가까이, 갖가지 포즈로 엄청 많이 찍었습니다. 제가 찍은 사진 <laughs> 잠깐 보여드릴게요. 사진 아주 이쁘게 나왔죠. 상고대 텐트와 아, 텐트 위에 상고대가 아주 어우러져 가지고 랜턴을 쫙 밑에서 비추니까 아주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여기 <clears throat> 올라오면서 보니까 헬기장, 원래 헬기장에다가 치려고 그랬는데 헬기장에 대형 쉘터가 쳐 있고 또 텐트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아가지고 어, 텐트를 칠 수 있는 어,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둘째적으로 쉘터의 어, 소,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그 주변 분들이 어, 제대로 된 그 힐링, 힐링의 그 백패킹을 아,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어, 이쪽에 산에 오면 조용조용 해야 되는데 완전히 무슨 캠핑장처럼 어, 난장을 피는 어, 그런 어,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잠을 어, 자지 못하고 그냥 바깥에 나와 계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여기 그래서 정상 쪽으로 왔는데 정상에도 그 다른 분들이 일행분들이 한, 한 세 명 정도 돼 보이는데, 음, 그분들이 텐트를 다 치셔가지고 저희는 그, 그 정상 그 등산로 간판 뒤쪽에, 뒤쪽에다가 자, 어, 자리가 좀 있어서 한양이 저하고, 어, 텐트를 쳤습니다. 약간 경사지긴 한, 하고 좀 바닥이 울퉁불퉁하긴 한데 그 옷으로, 어, 평탄화 작업을 해서, 어, 나름 아늑한 보금자리를 꾸렸어요.
아, 지금 내일 아침에 한, 아침에 눈 뜨면 한 여덟 시쯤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침에 텐트 문 열었을 때, 어, 멋진 그 풍경의 모습 기대가 됩니다. 그럼 여러분, 아, 능경봉에서 하룻밤 아주, 어, 잘 보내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네, 네, 수고하셨어요.
고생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안녕.